안녕하세요. 오늘은 너무너무 예쁜 겨울 코디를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원래 겨울 코디 보여드릴 때는 보통 5가지 정도를 가지고 오는데 오늘은 무려 7가지 진짜 예쁜 아이템들 많이 준비했거든요. 오늘 첫 코디부터 진짜 제 마음에 쏙 드는 코디여가지고 영상 끝까지 기대해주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진짜 다양하게 무스탕도 있고 롱코트도 있고 또 레더 자켓도 있고 원피스도 있고 스커트도 있고 추리닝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준비를 해봐가지고 일단 제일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코디는 이 브라운 무스탕에 원피스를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요. 일단 원피스 먼저 보시면 이렇게 뷔스티에로 되어 있는 캉캉 스타일의 원피스예요. 뷔스티에 원피스이기 때문에 안에 니트라든지 뭐 티셔츠 이렇게 해가지고 레이어드해서 입기 좋은 아이템이고 가슴 부분이랑 이렇게 다 프릴이 있어서 되게 러블리한 느낌이 많이 나요. 그리고 핏 자체도 캉캉 원피스이기 때문에 되게 아방한 핏, 귀여운 핏인데 끈 조절할 수 있게, 기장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제가 키가 166인데 저한테 짧은 감 없었고요. 되게 편하게 입기 좋았어요. 겨울 원피스처럼 두껍게 나온 원단은 아니고 살짝 가을에 입을 만한 그런 원단 두께감이에요. 그래서 봄, 가을에 입거나 아니면 여름에는 단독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지금처럼 겨울 이렇게 추운 날씨에는 니트랑 레이어드를 한다든지 긴팔 티셔츠랑 레이어드를 한다든지 해서 입으셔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요거랑 기모 티셔츠, 긴팔 티셔츠랑 같이 레이어드를 해서 입어줬어요. 근데 이게 좀 얇기 때문에 살짝 비침이 있는 편이라 속바지라든지 속치마 이런 거는 좀 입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체크 패턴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카메라에는 잘 안 보이는데 초록색이랑 빨간색 체크무늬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연말 느낌? 크리스마스 느낌? 완전 겨울 느낌이 딱 나는 컬러 자체가 겨울 느낌 나는 컬러인 것 같고 저는 이 원피스를 입으면 조금 추울 것 같아서 이 무스탕이랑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 이런 스타일의 무스탕이거든요. 근데 무스탕은 거의 다 베이지 컬러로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런 브라운 컬러가 일단 컬러감 자체가 좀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곰돌이 같은, 진짜 곰 같은 무스탕이고 이렇게 앞에 포켓 디테일 있고요. 이렇게 무스탕 단추를 풀어보면 안쪽까지 전부 다 이렇게 퍼로 되어 있어서 따뜻하게 입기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뒤에 보시면 이렇게 목 아래에 조그만한 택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걸 딱 입었을 때 뒷모습 보면 이렇게 살짝 보이는데 이런 디테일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럽고 퀄리티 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마음에 들었던 게 기장이 정말 길더라고요. 완전 하프 기장, 엉덩이 다 가려주는 기장이거든요. 그래서 엉덩이까지 따뜻하게 입기 좋았고 또 이 원피스랑 같이 매치했을 때 원피스 아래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원피스 밑단 살짝 보이는 그런 기장감으로 떨어져서 둘이 같이 입었을 때 너무 예쁘게 입기 좋았어요. 요거는 요 브라운 컬러랑 카멜 컬러에서 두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카멜 컬러는 되게 쨍한 카라멜 컬러예요. 그래서 컬러 취향껏 골라주시면 될 것 같고 데님이랑 입어도 예쁘고 추리닝 바지 있죠? 뭐 조거 팬츠라든지 그런 거랑 입기에도 좋아서 이번 겨울에 요것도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요 맨투맨 그리고 체크 스커트, 요 레더 자켓 코디인데요. 일단 맨투맨 먼저 보여드리면 이거는 제가 저번에 연말룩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맨투맨이에요. 이번에는 이렇게 차콜 컬러로 갖고 와봤는데 기모 맨투맨이라 되게 부들부들하고 따뜻하게 입기 좋고 이렇게 겉에는 테리처럼 수건 같은 그런 테리 원단 아시죠? 그렇게 되어 있어서 겨울에 딱 폭닥폭닥하게 입기 좋은 그런 원단이라 겨울 맨투맨으로 완전 추천해드리는데요. 이렇게 넥라인이 브이넥으로 되어 있어서 입었을 때 답답한 느낌이 없고 목 라인이 시원하게 다 보이니까 여리여리 날씬하게 입으실 수 있는데 이렇게 브이넥 너무 추워서 못 입겠다 하시는 분들은 안에 티셔츠를 입어주셔도 되고 목폴라 이런 거 입어도 되니까 같이 레이어드해서 코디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끈이랑 같이 세트로 되어 있는데 이 끈을 목에 둘러서 이렇게 머플러처럼 활용을 하시거나 허리 스트랩처럼 허리에 둘러서 입어주셔도 좋고 이 맨투맨이랑 체크 스커트랑 같이 코디를 했는데 컬러 조합 너무 예쁘지 않나요? 되게 은은하면서 느낌 있는 그런 컬러 조합인 것 같은데 이 스커트는 롱 스커트예요. 롱 체크 스커트라 완전 maxi한 기장은 아니고 무릎 아래로 떨어지는데 발목보다는 위로 올라오는 기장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스커트랑 부츠랑 같이 신어줬는데 스커트 원단 자체가 되게 부드럽고 폭닥한 그런 겨울 원단이에요. 근데 저는 이 체크 패턴이 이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완전 은은하고 몽글몽글하고 뭔가 묘한 그런 패턴이더라고요. 근데 컬러감이랑 너무 예뻐가지고 겨울 스커트로 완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허리 왼쪽에 지퍼 있고 또 뒤에 허리는 밴딩이에요. 그래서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뒤에 트임이 있어서 롱 스커트지만 활동하시기도 좋고 이번 봄에 이런 비슷한 체크 스커트를 판매를 했었는데 그 스커트가 진짜 잘 나갔어요. 그 핑크색 스커트랑 같은 거래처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그 스커트 좋아하셨던 분들은 이거 겨울 버전으로 구매하시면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맨투맨이랑 스커트에다가 이 레더 자켓을 입어봤어요. 이거는 레더 무스탕이에요. 그래서 소매 부분이랑 이렇게 넥 부분에 이렇게 퍼가 달려있는데 너무 부드럽고 완전 겨울 느낌 나죠? 이 카라에 있는 퍼는 탈부착이 가능해요. 여기에 이렇게 단추가 조그맣게 달려있거든요. 이렇게 앞부분, 양쪽 옆부분이랑 양 사이드 그리고 가운데 부분 해서 단추가 달려있기 때문에 단추를 다 빼서 이제 퍼 없이 이렇게도 연출하실 수 있어요. 두 가지 무드로 연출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는데 저는 아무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퍼 있는 게 훨씬 예쁜 것 같더라고요. 앞에 이렇게 주머니, 포켓 디테일 있고요. 이것도 기장감 길게 나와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입기 좋으실 거예요. 이렇게 안감이 이 목 부분이랑 다르죠? 살짝 얇은데 이렇게 따뜻한 후리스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안주머니도 있고 안감이 만약에 이 카라에 있는 털처럼 전부 다 깔려 있었으면 입었을 때 좀 부한 느낌? 좀 둔한 느낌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안쪽은 이렇게 살짝 얇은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부해 보임 거의 없이 진짜 최소한으로, 근데 또 보온성은 확실히 챙기고 해서 이 디테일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소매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 한 10cm? 15cm 정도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안쪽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안에 껴입기도 좋고, 그래서 레더 자켓 좋아하시는 분들, 겨울에도 레더 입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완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진짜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요 노르딕 가디건인데요. 겨울 하면 역시 노르딕 패턴 많이 입으시잖아요. 뭐 동물 그림 들어가 있는 귀염귀염한 노르딕 패턴도 좋은데 그런 거는 조금 너무 귀여운 척하는 것 같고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완전 추천해드리고 싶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완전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는 패턴이고 넥라인이랑 이렇게 소매 부분에 프릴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물결처럼 되어 있어서 러블리한 느낌도 느껴지고 두께감도 두꺼워서 따뜻하게 입기 좋고 품이 되게 넉넉하게 나왔고요. 일자로 툭 떨어지는 핏이라 이렇게 단추를 다 채워서 입어도 좋지만 단추를 풀어서 아우터처럼 활용하기도 좋은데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보리 컬러를 이 그레이 나시랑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 이 나시 위에다가 이거 입고 검정색 팬츠 입으니까 꾸안꾸로 완전 예쁘게 코디가 되더라고요. 이 나시는 제가 가을부터 판매하던 건데 겨울에도 입기 좋은 두께감이고 되게 부드럽고 폭닥하고 해서 저는 이거 컬러별로 소장해서 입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데일리로 입기도 좋았고요. 브라운 컬러까지 해서 총 두 컬러로 나와서 브라운 컬러는 이런 느낌. 이 추리닝 팬츠랑 같이 입어봤는데 이렇게 입고 어그 신으니까 편하면서도 귀엽게 연출하기 좋더라고요. 이 트레이닝 팬츠는 완전 폭닥폭닥 기모로 되어 있는데 기모 완전 잘 짱짱하게 들어가 있어서 한겨울에도 끄떡없는 트레이닝 팬츠거든요. 딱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두툼해요. 밑단에 이렇게 스토퍼 디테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끈 조여가지고 조거로도 활용하실 수 있어서 두 가지로 입으실 수 있는데 저는 이걸 다 풀러서 스트레이트로 완전 입는 것보다는 살짝만 조여가지고 입는 게 이쁘더라고요. 이게 사이즈가 두 개로 나오거든요. 숏 버전이랑 롱 버전 두 개로 나와서 상세 페이지 상단에 사이즈 나와 있으니까 이제 기장 맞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롱 버전 입었는데 너무너무 기장감 너무 좋고 이게 또 컬러가 되게 다양하게 나왔거든요. 백멜란지도 있고 그냥 melange도 있고 블랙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올리브랑 소라 컬러가 있어요. 이렇게 컬러가 나왔는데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 예뻐요. 너무 귀엽고 예뻐서 이거는 진짜 컬러만으로도 포인트 주기 좋으니까 겨울에 화사하게 입기 좋잖아요. 두께감 완전 톡톡한 거 느껴지시죠? 집 앞에 편하게 입고 나갈 때나 뭐 캠핑룩 이럴 때도 좋고 그래서 이거는 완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은 요 퍼로 되어 있는 뷔스티에인데 요거는 저번에 연말룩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거든요. 근데 진짜 이 코디 너무 마음에 들어서 또 가지고 왔는데 이게 뷔스티에인데 약간 앞치마처럼 하시면 되거든요. 목에다가 이렇게 두르고 허리 끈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뒤에서 그냥 딱 한 번만 묶어주셔도 되고 한 번 감아서 앞에서 묶어주셔도 돼요. 두 가지로 연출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살짝 A라인으로 퍼지는 핏이다 보니까 허리 라인은 잡아주면서 밑단이 살짝 퍼져가지고 체형 커버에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스트레이트 체형이신 분들, 허리를 강조해야 되는 체형이신 분들은 요거 완전 추천드리고 또 이게 티셔츠 위에다가 그냥 요거 딱 하나만 해줘도 꾸안꾸 느낌 바로 낼 수 있잖아요. 가을, 겨울이 좋은 점이 레이어드 코디를 할 수 있다는 게 아주 좋은 점인데 이렇게 딱 레이어드템 나와가지고 저는 요거 회색 티셔츠 위에다 입고 검정색 부츠컷 팬츠 입어서 코디를 했는데 요거 위에다가 뭐 코트를 입으시거나 아니면 두꺼운 겨울 자켓 같은 거 입어주시면 너무 예쁘게 코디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저번에 보여드려서 빠르게 지나갈게요. 그 다음에 요거는 롱 무스탕인데 outer 추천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이번에 브라운 컬러가 추가돼가지고 추가된 컬러는 못 보여드렸거든요. 원래 아이보리랑 블랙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컬러를 업데이트 해놨었는데 이 브라운 컬러 너무 예뻐요. 진짜 가지고 올 걸 약간 후회했어요. 되게 초코 느낌 나고 갈색 푸들 느낌 나고 제가 원래 고양이 파이긴 하지만 강아지를 키우게 된다면 초코 푸들을 키우고 싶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초코 컬러가 너무너무 예쁘고 롱 무스탕인데도 많이 무겁지 않아요. 긴 기장이다 보니까 겨울에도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 이렇게 카라도 되게 크게 대빵만하게 있어서 얼굴도 좀 작아 보이고 그래서 이 컬러감 보여드리려고 오늘 가지고 와봤는데 완전 브라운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 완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은 이제 또 겨울 신상으로 가지고 왔는데 겨울 신상 자켓이에요. 근데 완전 hairy한 자켓이거든요. 두께감이 엄청 두꺼워요. 이게 누비만감이 아니라서 겨울에는 조금 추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저도 샘플 받기 전에 사진만 봤을 때는 추우면 어떡하지 생각을 했는데 원단이 진짜 두꺼워요. 두께감이. 무스탕 말고 이런 자켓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저도 자켓을 정말 좋아하지만 겨울에는 추워서 잘 못 입었었는데 아니면 막 히트텍이랑 막 이것저것 껴입고 막 꾸역꾸역 입거나 그랬었는데 이거는 그렇게 안 해도 진짜 너무 따뜻하게 입기 좋은 겨울 자켓이라 너무 소개해드리고 싶더라고요. 핏도 넉넉하게 나와서 안에 껴입기도 좋고 색깔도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로 나왔거든요. 아이보리 컬러 자켓은 흔하지 않은데 이렇게 hairy한 원단에 아이보리 컬러로까지 나오니까 완전 겨울겨울한 자켓인데 아무래도 완전 헤어한 원단이다 보니까 털날림은 좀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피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 거래처가 제가 완전 좋아하는 거래처, 고퀄리티 제품 만드는 거래처라 브랜드 공정으로 나와서 진짜 퀄리티 좋고 이렇게 단추도 안쪽에 보면 깔끔하게 처리 다 되어 있고요. 안주머니 이렇게 있고 한국 생산 제품이고 그래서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라 퀄리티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뭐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 분들, 그런 분들께 완전 추천해드리고 싶은 겨울 자켓이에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요 코트, 롱코트인데 완전 maxi한 기장의 코트예요. 그래서 저한테도 거의 발목까지 오는 기장이었고 그래서 키 크신 분들인데 롱코트 입고 싶으신 분들께 완전 추천해드리고요. 이것도 앞에 보여드렸던 거랑 같은 거래처 제품이에요. 브랜드 공정으로 나와서 퀄리티 진짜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마감 진짜 깔끔하고 일단 원단 자체가 진짜 좋아요. 캐시미어 원단이라 진짜 부드럽거든요. 완전 매끈매끈하고 부드럽고 딱 보기만 해도 비싼 게 티가 나는 코트인데 그 단추가 살짝 왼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더블 코트는 아니고 싱글 코트인데 약간 더블 코트 느낌도 주는 것 같아요. 카라 깃부분도 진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차콜 컬러라 너무 검었지도 않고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안쪽에 단추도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이렇게 안주머니 디테일도 있어요. 핏도 날씬하니 진짜 딱 떨어지는 핏으로 너무너무 예쁘고 고급스러워서 진짜 비싼 값 하는 걸 느끼는 코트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진짜 다양하게 보여드렸는데 오늘 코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겨울 들어서는 겨울 코디를 안 보여드리고 뭐 아우터 특집, 하객룩 특집 이렇게만 보여드려서 좀 풀세트로 코디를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예쁜 코디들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 다음에 또 예쁜 영상으로 가지고 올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